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양호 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제를 축제 그리고 선교와 축제에 대해서 짤막합니다. 방송이요, 길어봐야 10분에서 15분, 5분, 10분, 15분 그러거든요. 길지는 않습니다. 제가 페북 예수 선교회를 2011년부터 했죠. 720여 분의 우리 목회자님들 또 주의 동역자님들, 각각 직분은 제가 말씀드리지는 않겠어요. 선교사님들 함께 하면서 거기서 하나 이게 더 느낀 것이 하나가 있어요. 선교란 축제일까, 축하드릴 일일까, 고통일까? 제가 외국의 선교사님, 현재 뭐 몇십 년 하시는 선교사님들에게는 참으로 그분들의 그 헌신적인 그런 현실의 고뇌와 고통을 알면서 러시아의 선교사님으로 계시는 우리 조 선교사님, 조남은 제가 말씀하지 않을게요. 교통사고로 이렇게 나면서 차가 덤프트럭이 선교지를 가다가 덮어버린 거예요. 제가 안양의 모 병원에, 샘병원이라고 말할게요. 가서 이렇게 보니까 참 천성으로 하나님 아버지가 선교사는 태어났구나. 제가 현장에서 외국에서 선교할 때 저는 산중에서만 선교했어요. 몇 년 동안 있었지만 저는요, 도시에서 안 내려왔어요. 딱 하루 내려왔는데 그의 공비가 늘어가지고 알짱거릴 때 하나님께서 도시에서 살게 하신, 그때 제가 신학교, 모 신학교 강의를 가고 있을 때인데 그때 공비가 와가지고 내려왔다 해서 바로 가가지고 그분들을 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산중에 사는데 그렇게 행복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축제 분위기예요. 날마다 행복하고 날마다 찬송하고 메루치 하나 먹고 바나나 먹고 산중에서요. 그래도 얼마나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차고 넘쳐요. 제 표현에 의하면. 모든 것이 다 천국의 소리 같아요. 물소리, 바람소리, 심지어 우기철에 그 코코넛 밑에서 확 쏟아지는 그러한 장마비도 노아의 방주처럼 교회 안에 있으니까 찬송가가 울려 퍼져요. 선교는 고뇌인가요? 고통인가요? 사고의 전환 필요합니다. 선교는요, 축제가 돼야 돼요. 축제. 축하할 일이죠. 그리고 자기가 일을 하려고 그러는 거서 그러는 거지 하나님이 일하고 주의 성령님이 함께 하는데 선교는 축제가 돼야 돼요. 축제라는 그 말을 쓰니까 어떤 제가 아까 페북에서 선교에 이야기할 때 나왔잖아요. 인터넷에 그 어떻게 선교를 축제라고 할 수 있는가, 저한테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읽어봤어요. 축제라는 말을 쓰면 안 된다. 저는 97년도부터 축제라는 말을 썼습니다. 한문으로 보면은요, 축하할 축자, 제사 제자, 제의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일단 이해할 수도 있겠어요. 근데요, 두 번째로 보면은요, 첫 번째는 축하하고 제사 지냄 이것이 나왔지만 두 번째로는요, 축하하여 벌이는 큰 규모의 행사를 일컫는 말이다. 저는 두 번째 초점을 맞춰서 우리말도 어휘 변경, 광화문 같은 것도 나는 빛나들문 이렇게 바꾸자 하는 뜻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우리말 가운데서도 축제란 말을, 선교 축제란 말을 쓸 수 있는 거 축제죠. 선교가 축제가 아니면 고통입니까? 비탄입니까? 고뇌입니까? 힘듭니까? 그건 다 인간적으로 자기가 하려고 해서 그러는 거예요. 주님이 하시는 것이고 주님의 뜻을 받드는 것이고 주님의 거룩한 뜻을 봉행하는 거예요. 그게 축제입니다. 저는 그때 98년도인가부터 시작해가지고 예수 선교 축제라고 말했어요. 우리나라도 보면은요, 옛날에는 다문화란 말을 안 썼어요. 외국인 거주 노동자, 이주 노동자, 뭐 이주민 선교센터 이런 말을 썼는데 저는 다문화란 말을 썼어요.
선교학을 공부하다 보니까 저는 외국에서 선교를 하고 와서 다시 공부를 하는 케이스였는데 제 말씀이 맞았더라고요. 보니까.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 이후에 성령을 주셨잖아요. 축제를 주신 거예요. 축하할 일을 주신 거예요. 만방에 복음을 전하는 것도 축제를 주신 거예요. 어제 틀렸습니까? 맞았죠. 그래서 저는 2008년도에 제 4회니까 2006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예수 선교 축제라는 말을 썼어요. 그 세계복음화 예수 선교회에서 어떻게 하면은 저는 선교 동원가 맞은 것 같아요. 선교에도요, 각 분야에도 보면은 이론도 있고 행정도 있고 또 뭐 동원도 있고 전략도 있고 훈련도 있고 기도도 있고 그래요. 기도도요, 저는 하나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대부분 보면 이론, 행정, 동원, 전략, 훈련 이렇게만 보는데 저는 기도를 하나 더 넣어요. 그게 바로 이제 교회와 선교를 나눌 때 선교적인 것이고, 교회는 예배가 있고 기도가 있고 섬김이 있고 양육이 있고 교제가 있고 전도가 있고 기도를 넣어요 꼭. 그래서 12가지의 바퀴가, 양 바퀴가 굴러가서요. 교회와 선교회 또한 파라처치라고 하잖아요. 함께 이렇게 같이 굴러가는 거죠. 선교회는 파라처치라고 그래요. 함께 이렇게 곁에 있는 것처럼. 어떤 분은 그래요. 선교회 내에서 뭘 다 하는 것 마냥. 아니에요. 그건 사고방식이 다른 거예요. 선교회는요, 교회를 위해서 있는 거예요. 아니, 선교회 내에서 다 하고 뭐 예배도 드리고 뭣도 드리고 다 합니다. 그건 틀린 거예요, 우선은요. 그게 교회라고 하면 괜찮아요. 선교회 내에서도 교회라고 하면 되는 것이나 선교라는 해라는 이름으로는 교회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세계복음화 예수 선교회를 99년도에 시작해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교회 내에다가 선교 동원가적인 의식을 심어볼까 해가지고 시도, 율동도, 율동 있잖아요. 이렇게 필리핀 보면 샤야우라고 하더라고요. 춤을 추고 이렇게 댄싱을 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앞에서 말이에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2시간 동안을 다리 절뚝거리면서 춤을 추는 거예요.
그게 바로 축제죠, 축제. 또 신앙송도 하고 시 짓기도 하고 완전히 축제적인 선교적인 축제. 찬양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악기 총동원해가지고 우리 시편에도 보면은요, 합창곡이 있어요. 온 회중이 다 합창을 해요. 그게 선교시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전적으로 드려지는 거, 이게 필요합니다. 코비드 시대의 시기에, 시대라고 하면 안 되고 죄송합니다. 코비드 시기에 좀 지나가니까 이제 그렇게 믿어야죠. 무슨 선교냐? 그게 바로 정신이 얼빠졌다 그런 거예요. 코비드 시대일수록, 아니 시기일수록 더 선교를 더 강조해야 돼요. 더 복음 선교는 더 활성화되고 기도는 더 확장돼야 되는 거예요. 제가 우리 복음 방송이 많으니까 CTS도 있고 극동방송도 있고 CBS도 있고 그리고 각각의 교회에서도 이렇게 네트워킹, SNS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그래요. 주로 어찌됐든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를 위해서 세워진 그런 기관들에서 듣다가 고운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코비드가 이제 우리 돼가지고 교회 내에서도 이게 예배를 각 가정에서 드리게 되는 그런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정제단을 건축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주신 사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듣고 역시 물론 목사님은 정말로 혜안이 하나님의 성령의 지혜가 있구나. 그것을 갖다가 역경을 순경으로 바꾸는 거죠. 고뇌와 고통으로 생각하는 것을 축제로 바뀌는 것. 이 선교인들은, 복음 선교인들은 복음이라는 것이 기쁨이잖아요. Good news잖아요. 그래서 축제가 돼야 되는 거죠. 그 가운데 축하할 축, 제사 지낼 제 이렇게 해가지고 제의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다. 축제란 말을 쓰면 안 된다. 그것도 있지만 국어사전을 보세요. 축하하여 벌이는 큰 규모의 행사를 일컫는 말이다. 큰 규모의 행사를 일컫는 그런 행사들이 축제라는 거예요. 선교 축제가 앞으로 각각의 심령들마다 선교 의식화, 먼저는요, 예수 믿는 사람은 선교 의식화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사실은 선교사가 되어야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한테 그렇게 말했잖아요. 하나님께서 너희는 어리라 하지 말라. 이미도 선교사로 반열로 예수 믿는 순간부터 출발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소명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명을 가지고 선교적인 사명, 그레이트 대명령이 있잖아요. 너희는 온 천하에 나아가 만민에게 복음을 선포하라. 그리고 우리에게 그냥 둔 게 아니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고, 또 우리 주님은 아름다운 약속을 하셨잖아요. 권능의 약속을 주셨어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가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런 말씀도 있었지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 보세요. 너희는 온 천하에 나아가 만민에게 복음을 선포할 때는 하나님께서 세례도 주고 동행도 주시고, 아까 말했잖아요. 예배도 주시고, 섬김이죠. 섬김. 마태복음 28장에 있는 말씀 가운데는 그런 선교 대명령이라고 하면 22장에 보면 뭐라고 나왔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말은 예배고, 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 말은 섬김이에요. 예배와 섬김이 있는 교회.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냥 둔 것이 아니고 제자를 삼아 양육을 하고 가르쳐 양육을 하고요. 세례를 주고, 세례는 바로 교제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배와 기도와 섬김과 양육과 교제와 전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들을 우리는 늘 기억하면서, 우리는 어찌됐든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은 당연히 복받은 존재들이에요. 복을 받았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바라크라는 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무릎 꿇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이게 복 있는 영혼들이 하는 일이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을 받았으니 축제를 벌리는 마음으로 그 행사를, 복음을 선포하는 그런 마음으로 땅끝까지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승리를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선교 샬롬.